그래, 그걸 들어. 씨발 poking 게임 한다. 아, 족같아 그냥. 아니 씨발 어떻게 해야 이겨 도대체? 이거 약간 라이엇 게임인데 내가 지금 약간 탑게임 닉네임 달고 있어서 이런 거야? 라이엇 사랑해요로 바꾸라고? 아, 사랑할 수 없대. 아이고. 묘는 있냐? 아, 묘도 있어. 아, 젠장. 라이엇의 충성양이? 아, 사용할 수 없다. 아, 라이엇이라는 게 들어가면 안 되나 보다, 님들. 내가 보기에 이게 라이엇이라는 그게 들어가면 안 되는 것 같아. 다 걸리는 거 보니까 안 되네. <laughs> 이건 되나? 아, 이건 된다.
착하게 살자 얘들아 어떤?
그런 약해 보이는 이름 안 돼. 뭔가 모호한 그런 게 있어야 돼요. 닉네임으로 알 수 없는 그런 거. 님들 약간 남자 이름 뭐 있을까? 약간 옛날 남자 이름. 박으로 시작한 옛날 약간 어르신 아니 좀 나이 든 남자 이름. 박춘배. <laughs> 아니 박춘배란 이름 왜 이렇게 익숙하지? 춘배가 누구야? 아니 춘배란 이름이 되게 익숙해. 어디선가 들어본 적 있는 것 같아. 박광철 씨도 괜찮다. 아, <laughs> 이거 어때? 박춘배 법률사무소. 법률사무소 말고 좀 더 강해 보이는 거 있나? 이혼 전문 변호사 같다고.
대구야 바다 전문 박춘식.
인력사무소? 인력사무소? 박광철 인력사무소. 아, 이거 된다. 둘 중에 하나 합시다. 박광철 인력사무소랑 박춘배 법률사무소. 둘 중에 하나 합시다. 뭐가 더 좋아 보여요? 춘배 씨는 약간 힘이고 광철 씨는 약간 지능 느낌이라고? <laughs> 아씨. 아니 이게 약간 좀 뭐랄까 그 이름으로 그런 게 좀 느껴져? 어떤 성격을 가졌을지? 뭐야! 근데 약간 님들 법률로 가야 애들이 약간 좀 안 깝쳐요. <laughs> 법률로 가야 애들이 약간 뭐야 법률사무소? 약간 이러면서 조금 이렇게 흠칫하는 느낌이 있어. 갈게요.
으이?
란머스한테 욕하면 어떻게 됨?
괜찮 이혼 전무님.
키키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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키. 밤에 나 이혼할 때 연락할게.